집사님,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해요. 여기 이 그림을 보세요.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인지 아세요? 맞아요. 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 중 한 부분이에요. 이 그림을 잘 보면 여기 집사님의 인생 문제가 들어있어요. 집사님의 과거가 어떠했는지, 현재는 왜 이렇게 사는지, 미래는 어떻게 될지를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그림에 성경 전체의 핵심 내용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집사님, 만약에 지금 이 순간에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으세요? 아, 확신이 없으셔요? 그럼 오늘 이 시간 확신을 갖게 되시기를 바래요. 박스 안의 그림을 보세요. 여기 세상을 창조하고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의 오리지널 디자인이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또 에덴도 만드시고 인간이 거기서 왕같이 귀하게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시고 기쁨의 복을 주셨어요. 기쁨은 인생의 맛이고 가장 큰 능력의 원천입니다. 번성의 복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라 하셨는데 번성은 생명이 최고로 건강한 상태입니다. 부요의 복을 주셨습니다. 부요란 더 원하는 게 없는 복입니다. 자유를 주셨습니다. 인간을 기계가 아니라 하나님처럼 완전한 인격으로 대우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의 복을 주셨습니다. 하와를 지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사랑하며 살게 하셨습니다. 거룩의 복을 주셨습니다. 거룩은 구별되다 깨끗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처럼 깨끗하고 구별되게 영광스러운 존재로 지으신 것입니다. 왕권을 주셨습니다. 왕권은 문제가 생기면 원망하고 핑계대고 책임 전가하는 게 아니라 고쳐서 바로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안식의 복을 주셨습니다. 인간은 참 평안과 쉼을 통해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교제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며 교제할 수 있도록 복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닮고 또 모든 문제를 하나님과 의논해서 해결할 수 있는 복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영생의 복을 주셨습니다. 영생은 생명의 길이만 영원한 게 아니라 생명의 수준과 차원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많은 복이 있지만 중요한 10가지만 생각해 봤어요. 이 복을 누리는 상태를 가리켜 천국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오리지널 디자인이에요. 집사님은 이렇게 지금 살고 계셔요? 아, 이렇게 살지 못하세요. 이렇게 살지 못한다면 그것은 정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살도록 디자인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오리지널 디자인을 회복해야 합니다. 두 번째 그림을 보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의 복을 누리게 하셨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인간이 마귀의 시험에 빠져서 죄를 범함으로 생명의 하나님과 분리되고 단절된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뱀으로 상징된 사단이 인간을 시험했습니다. 인간은 사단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왕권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을 물리치지 않고 사단의 시험에 빠져 죄를 범했습니다. 죄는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는 그 불신앙과 불순종, 그것이 바로 죄예요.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분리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마치 나무가 뿌리에서 잘리고 단절될 때 생명이 죽고 꽃과 잎이 시드는 것과 같이 인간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과 분리가 되고 단절되자 모든 복은 사라지고 반대로 저주가 왔습니다. 기쁨 대신 슬픔이 왔어요. 죄 때문에 번성 대신에 저주와 질병이 왔습니다. 죄 때문에 부요 대신 가난해졌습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 분리되자 자유 대신에 방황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단절되자 사랑 대신 미움과 증오가 생겼습니다. 깨끗하고 구별되라고 주신 거룩 대신 더럽고 추악한 존재가 되었어요. 하나님과 분리되자 왕권 대신 죄의 종노릇하는 존재가 되었어요. 죄로 인해서 안식 대신 불안과 우울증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교제 대신 하나님을 불러도 도움을 받지 못하는 영적 단절이 생겼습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되자 영생 대신 죽음과 심판이 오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단절되어 사는 이런 상태를 지옥이라고 합니다. 집사님은 어디에 살고 계셔요? 어디서 살기를 원하세요? 손으로 한번 짚어보세요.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동물과 다른 특별한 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주와 불행을 해결하고 천국을 회복하려고 많은 노력과 수고를 합니다. 열심히 선을 행하고 착하게 살고자 합니다. 그러나 선행으로는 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또 지식이 많으면 인간의 문제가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종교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종교는 인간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노력입니다. 깨달음은 주지만 죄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지요. 또 물질을 많이 가지면 인간의 문제가 해결되고 천국의 복을 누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쾌락을 마음껏 누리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론은 중독과 폐인이 됩니다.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지만 결국은 다 실패를 했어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길이 없어요. 집사님은 어떻게 살고 계셔요? 집사님의 의지하고 있는 그것으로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었나요? 아니죠. 그래서 우리의 노력으로 해결 불가능하기 때문에 물에 빠져 살 길이 없이 죽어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시려고 직접 물에 뛰어드신 분이 계셔요. 그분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림을 보시면요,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길이 생겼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자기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길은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란 뜻이고요. 진리란 인간이 해결하지 못하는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이라는 뜻입니다. 생명이란 영원한 생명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하신 가장 중요한 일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왜 죽으셨나요? 인간이 죄를 범해 하나님과 단절되고 모든 저주와 죽음과 심판당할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예요. 그분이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하신 것이에요. 우리가 당할 저주와 심판을 대신 담당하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직 믿음으로 받을 수 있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어야 합니다. 믿는 것은요, 영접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것은 믿는 거예요. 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했습니다. 인격적인 예수님은요, 그냥 막 들어오지 아니시고요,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셔요. 누구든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면, 영접하면요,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신대요. 영접하는 것은 영생 주시는 예수님께 내 마음과 인생의 문을 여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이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생명으로 살게 해주신댔어요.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은 지금 이 순간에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했습니다. 집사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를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기를 원하신다면 먼저 집사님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셔야 돼요. 나에게 구원이 필요하다고 고백하면서 기도로 예수님을 영접하시면 됩니다. 이 시간 저와 함께 기도로 영접하시겠어요?